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서 은혜를 나눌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오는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크신 위로와 또 평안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윗에 대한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네, 이 사도행전 십삼 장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예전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라고 번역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들은 그런 인물이 구약 성경에는 사실 많이 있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다윗 왕은 구약 성경에서 가장 비중 있는 인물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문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들을 평가하실 때 하셨던 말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들을 평가하실 때 다윗을 기준으로 삼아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순종하고 선한 길로 행하면 다윗을 본받았다, 다윗의 길로 행하였다라고 말씀하시곤 하셨었습니다. 자, 그런 다윗은 그런데 어떤 사람이었길래 하나님께서 그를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시고 다른 왕들을 평가하는 어떤 기준으로 세워주셨을까요? 우리가 다윗에 대한 성경의 기록을 볼 때 좀 놀라게 되는 것 중 하나는 다윗은 굉장히 평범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삶 가운데 엘리야나 모세 아니면은 뭐 다른 엘리사 같은 그런 하나님의 종들이 행하였던 기적을 다윗은 행하지 않았었습니다. 우리와 동일하게 그저 평범한 일상을 다윗은 살아왔었습니다. 어, 그런 다윗의 어떤 점이 특별해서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나오는 사울 왕과 비교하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사울 왕은 다윗의 장인 어른이기도 했었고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택하셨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어, 사울 왕이 보여줬던 어떤 죄악된 모습들, 잘못된 모습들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곤 합니다. 물론 사울이 많은 죄악을 저질렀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생애를 살펴보면 사실 다윗 역시 사울처럼 참 많은 죄를 저질렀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윗도 어, 충성스러운 부하의 아내와 불륜을 저질렀었고요. 그 불륜의 대상인 여인이 임신하자 자신의 죄를 감추려고 부하를 전장에서 죽게 했습니다. 사실상 자신의 부하를 이제 살인교사라고 하죠. 어, 자신의 손으로 죽이진 않았지만 죽인 것과 다름없는 죄를 저질렀었습니다. 블레셋으로 피해 있는 동안에도 자신의 행적을 감추기 위해 마을을 약탈하고 그 마을의 사람들을 몰살시키는 행동도 저질렀었습니다. 어, 이처럼 다윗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죄의 경중을 논할 수는 있겠지만 사울 왕만 죄를 저지르고 죄인이었던 것은 아닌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윗 역시 죄인이었고 많은 죄를 저질렀었습니다. 그렇다면 사울과 다윗을 비교했을 때 무엇이 달랐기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인정하지 않으시고 폐하시고 다윗은 내 마음에 맞는 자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던 다윗은 두 가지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다는 것이라고 저희가 좀 말씀을 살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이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살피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 왕은 어떠했었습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왕위에 오른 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자신의 생각과 상황 논리를 따라 행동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음 속에 무언가 잘못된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사울은 알지 못했었습니다. 사무엘이 자신의 잘못을 지적할 때에도 변명을 일삼기만 했을 뿐 자신의 내면을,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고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지 않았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떠했었습니까? 다윗은 왕위에 오른 후에도 하나님 앞에서 늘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왕이지만 내 생각이 잘못된 것은 아닌지, 내 마음이 죄악을 품고 있는 것은 아니었는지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근데 이처럼 다윗은 사울처럼 연약한 부분이 있고 죄악을 저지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어, 자신의 마음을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었고, 자신의 마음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들, 어떤 죄악들이 있다면 기꺼이 그것을 어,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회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처럼 자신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어떤 마음을 어, 갖고 있었느냐라고 했을 때 다윗은 상한 심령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악을 진심으로 뉘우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지 못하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떠했었습니까? 누군가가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였을 때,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악을 발견하였을 때 그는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었습니다. 상한 심령이란 무엇이, 무슨 마음일까요? 그것은 주님 앞에서 자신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더러운 죄와 그 죄로 인한 수치를 깨달은 마음입니다. 상한 심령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겸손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자기 자신이 완전히 부서지는 그러한 마음인 것입니다. 다윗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자신의 부하의 부인과 간통을 저지르고 그 부하를 사실상 죽인 살인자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또 어떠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통하여 자신의 죄를 보여주셨을 때 자신의 끔찍한 죄를 깊이 회개했던 상한 심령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그 상한 심령으로 지은 찬송시가 바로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서 다윗은 자신의 깊은 곳에 있는 죄를 보며 한탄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반면에 사울은 어떠했었습니까? 사무엘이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해주려고 말할 때에도 사울은 슬퍼하고 깊이 회개하고 상한 심령을 갖는 것이 아니라 변명하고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었습니다. 어, 저는 이러한 어, 다윗 또 사울의 참 모습을, 그 마음을 보면서 어, 참 두려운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범죄하였을 때 어, 저의 마음이 다윗처럼 상한 심령이기보다는 어, 사울과 같이 변명하고 진심으로 나의 죄를 하나님 앞에 어, 회개하지 못할 때가 더 많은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사는 시대가 이 죄에 대해서 많이 참 허용하는, 죄를 죄라고 여기지 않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도 죄에 대해서 마음이 무뎌지고 죄의식, 죄책감이 점점 희미해진 채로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다윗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또 다윗과 대비되던 마음을 가졌던 사울에 대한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마음을 좀 돌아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으로 또 회개하는 마음으로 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깊이 돌아보는 시간을 가진 적이 언제이셨습니까? 또 그 가운데 자신의 죄로 인해서 상한 심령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보셨던 적이 언제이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에 깊이 있는, 감춰져 있는 그 죄를 성찰함으로 깨달아 발견하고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갈 때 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새롭게 일하고 회복되게, 회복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그러한 사람이 나를 향한 그 주님의 대속의 사랑, 용서의 은혜를 깊이 경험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참 복 있는 사람이라고 또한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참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가 남겼던 시편들, 그가 어, 살아왔던 그 삶의 행적을 돌아보면 다윗만큼 하나님의 복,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린 사람도 어, 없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아 누렸었는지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다 이룬다라고 어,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항상 선하신 걸 믿으시죠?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다 이룬다라고 하신 그 말씀이 얼마나 복된 말씀이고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우리가 다 공감하고 그 은혜를 사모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던 다윗처럼 우리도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또 우리의 깊은 죄악을 하나님 앞에서 상한 심령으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고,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모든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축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어, 말씀 앞에서 다윗의 마음과 사울의 마음 가운데 제 마음을 돌아보니 참 많이 부끄러웠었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처럼 내 마음을 깊이 돌아보고 또 죄로 인하여서 상한 심령을 품고 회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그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 다윗에게 주셨던 은혜를 주셔서 다윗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